제가 처음으로 만들어본 지단입니다.
같이 설날.
찍고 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보 시어머니 김한희 인사합니다.
초보 며느리 <laughs> 윤서입니다.
네, 오늘 2025년도 첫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초보 며느리와 또 초보 시어머니가 요리를 또 한번 같이 해볼까 하는데요.
네.
그냥 재밌게 맛 있게, 아우 쑥스럽습니다.
엄청 잘하시는데요?
끊기겠습니다.
첫 시집살이 시키시는 <laughs>
빠.
소감이요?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주 부담스럽습니다.
첫 시집살이 당하시는 소감이?
아, 부끄럽습니다.
네, 오늘 시집살이 고초 당초보다 더 매운 시집살이 한번
<laughs>
아이고.
시켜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하세요.
<laughs>
와.
제가 전국 시어머니들의 대표로 아주 요즘 며느리 아주 코를 납작하게 만들겠습니다.
예, 며느리도 한마디.
예. 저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안 되나 이런 거.
아가. 근데 우리 아가 호칭은 예쁜 아가라고 제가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면 예쁘다 예쁘다 해야 예쁜 행동을 더 많이 하거든요. 말이 씨 된다고. 그래서 저는 항상 말을 씨앗이라고 생각하고,
안 꺼졌어요. 네.
다 녹음되고 있는 거야.
네, 씨앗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말을 항상 예쁜 말로 이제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 아가가 제일 예쁘구나.
감사합니다.
자, 아가, 우리 갈비찜 하러 가자.
이거
와.
엄마가 하는 식으로 갈비찜을 가르쳐 줄게.
감사.
근데 이게 꿀팁이거든요. 너무 깨끗한 철수세미로 빡빡 문지르는 게 아니고 이거를 이렇게 이제
껍질 벗겨.
잡을 때
어때? 시집살이 당하는 느낌이?
재밌어.
아직 시집살이 근처에도 안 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시집살이 고초 당초보다 매운 게 시집살이인데 이거 시집살이 아닙니다. 센스가 있네요. 시집살이 안 당하려고 아주 눈치껏 잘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주 며느리가 오니까 안 심심합니다. 여지껏 엄마랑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하고.
저 시어머니, 저 아들이 도와줘도 됩니까?
네. 네, 당근이죠. 추석 때는 뭐 여자들이 음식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당연히 남자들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네네. 네네. 네. 네. 네.
무슨 얘기 하시나 했네요.
됩니다. 그래서 아들뿐만 아니라 이제 시아버지도 같이 해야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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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아버님 고수.
우리가 이런 거 이렇게 떼어도 살까지 다 떼는 건 아니지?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아닙니다. 이런 거 다 건져내.
네. 지금 이제 꼬지 하려고 재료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리 예전에 까치까치 설날은 오늘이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내일이래요. 그래서 오늘은 까치 설날이라 음식 준비하고 이제 우리 설날 내일 이렇게 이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놓은 거를 내일 먹으려고 생각하고 또 그 생각하면서 행복하다 하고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아가야가 여기서 일하고 있으니까 아들이 와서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요.
맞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엄마 힘들까? 하시는 거지. 어? 뭐 들었어?
역시 효자 남편의 효자 아들이 나오는군요. 콩 심은 데 콩 납니다. 파 심은 데 팥 나고.
맞아요.
다 밀었어.
요리 잘라가지고 그걸 동그랗게 진짜 엄청 다 붙여도 안 딸려.
아, 맛은 있겠어요. 그죠?
이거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맞아.
할머니가 진짜.
맞아. 그거는 진짜 손주 5명이 앉아서 해도 그거 다 되죠. 그치?
아.
아들. 이 소주가 사람 기분도 아주 몽롱하게 기분 좋게 해주지만 이렇게 고기에다 부으면 이 갈비가 술이 취해갖고 맛있어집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네.
어머니 참이슬 모델 같으세요.
엄마 그
피디님.
궁둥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
뭐라는 거야?
요즘 그거잖아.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나요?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laughs> 맞아. 오빠 이거 몰라?
이게 뭐야? 몰라.
파는 거기가 육개장에 많이 들어가잖아.
어.
그러니까 미리 미리 다 잘라고 오면 이제 육개장 끓일 때 바로바로 잘라서 잡아넣게.
야, 춤 한번 출까?
쳐다.
와.
써니.
그 끝이야? <laughs>
아, 그 웃기려면 이제 궁둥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거예요. 내 거예요.
그게 뭐야?
응.
우리 요거 하나씩 먹어볼래요?
소라기는 뭐 이래 갖고 청에다가 이렇게 한 거야.
감사합니다.
청을 잡아갖고 했다는 거야.
머리카락. 먹어볼래?
이거 인삼이야. 야, 아무려면은
싫어.
니 먹어봐. 이게.
얼마나 맛있게요? 어?
뭐라 먹어봐.
요거 잡고 해, 이렇게. 이거 서현이 한번
먹어봐.
감사합니다.
먹어봐야 맛을 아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요거는 붙었어.
뜨겁다. 뜨겁긴. 응.
원래 뜨거울 때 먹는 게 더 맛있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먹어볼래?
어때 아빠? 맛있어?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맛있어?
네.
괜찮아?
완전 맛있어요.
봐, 이렇게 하면 돼. 이게 더 편하네. 지금 우리 아가야가 더 잘하네.
맞아요.
여자잖아.
확실히.
여자는 감각이 있어.
딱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럼 크기가 일정하게 딱 이렇게 딱딱. 그렇지. 아주 눈살미 있게 잘 봤네.
아유, 역시 똑똑해. 아주 애기 가지면 그때부터는 서연이는 완전 태교 들어가야 돼. 태교 진짜 중요해. 알지, 아들?
응.
막 뭐, 아니,
되게 뭐 해야 돼? 어떻게 해줘?
산모가 먹고 싶다면 자다가도 막 2시에 그걸 찾아와야 되고,
할 수 있겠어?
겨울에 복숭아가 먹고 싶다 그러면은 하늘에 올라가서 복숭아를 하나님한테 구해다 줘야 되고.
겨울에 수박 먹고 싶다 그러면?
그렇지. 수박 먹고 싶다면은 비행기 타고 저기 <laughs> 태국에 갔다 와야 되고.
<laughs> 태국 갔다 와?
딱 건져내고.
혹시 기름이, 그렇지. 아이고, 서연이 잘하네.
아가야, 뭔가 냄새가 나긴 나는데.
뽀뽀해주네. 어머머머. 귀여워. 그래도 오빠는 오빠인가 보다. 나한테 뽀뽀 안 해줬거든.
그래?
섭섭하다. 야야. 뭐 없어요. 뭐 있는 줄 알고 그치?
냄새 나잖아, 손에서.
아, 손에서 냄새 나니까 뭐 있는.
그렇지, 그렇지.
맛있는 냄새 나나 보다.
기름 냄새가 나니까.
먹으려고. 귀여워.
그렇지. 밀가루 많이 묻혀서 해. 그렇지.
승이요?
엄마 4년제요. 경기대학교.
아니야.
2호선 타면 대단해.
이거 밟으라고.
2호선 태나 얘는 자기 학교에 자부심이 없다?
왜?
그렇게 겁쟁이처럼.
아들이 설거지해.
내가 할게.
이거밖에 없어서 내가 할게요.
어.
아, 내가 할게.
시어머니가 아들이 하래.
어.
이거밖에 없는데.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과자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밀가루가 이 물이 생겨서
밀가루가 다 날라갔어요. 수분 때문에.
그래? 그러면 됐어요. 이렇게 갖고.
이게 바로 바로 묻히고 바로 계란 입히고 해서 해야 돼 이거.
그러네요. 저도 이거는 좀 몰랐네요.
불 너무 약하다.
제 친구들도 다 얘기했어요.
뭐라?
어머님 진짜 활짝 웃으시더라. <laughs> 되게 행복해 보이셨다고.
진짜 행복했지.
이거 드릴까요? 안 뜨거우세요?
아니, 괜찮아.
이야. 아, 나 목욕 중독인 것 같아.
또 하고 싶어?
이제 그만할래. 수도꼭 아껴야겠어.
다들
오늘 하루가 목욕탕 문 닫았구나.
어때? 시집살이 시킨.
이게 시집살이면은.
어우, 시집살이 시키니까 조금 살만합니다. 나도 예전에 시집살이 엄청 했거든요. 근데 조금 약간 좀 해소가, 시집살이 당한 게 조금 해소가 되네요. 저도 이제 시어머니가 됐습니다. 얘야, 그거 그렇게 전 태우면 안 된다.
<laughs>
예쁘게 붙여야 된다.
죄송합니다.
그 시집살이 당한
저요? 저는 행복해요. <laughs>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오빠는 어떠세요? 첫 명절.
그 행복합니다.
행복하세요.
바이.
바이바이. 오빠 이거 좀 옮겨주라.
옮길까?
네, 올해도 웃으면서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거 뜨거우니까 좀
짠짠짠짠.
가만 놔봐.
그냥 냅둬.
내가 설거지할게.
아니, 내가 손 이미 물 묻혔어.
고마워.
오늘도 시집살이 중.
네.
이거를 찍어야지.
이 시집살이 시키는 시부모님.
예, 그거 그렇게 붙이면 안 돼. 예쁘게 붙여야 돼.
열연지적인.
너 저기 이거 연습 안 하고 왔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어려운데?
지단도 찍어줘. 근데
엄마 되게 재밌구나. <laughs>
서연아, 그거 원래 흰자는 탄성이 부족해.
네.
노란자랑 달라.
네, 지금 약간 연기 나서 걱정돼요.
그래서 약간 찢어져도 상관없어.
네. 아, 네.
또 저기 뭐야, 개떡같이 만들어서 찰떡같이 먹으면 되니까.
네. 근데 안 펴지죠? 딱 뒤집었는데 시커멀까봐.
응? 그럼 버리고 다시 하면 되지.
아니, 뭘 버려?
아, 뒤집었는데 시커하면
예쁘게 자르면
아, 괜찮아, 괜찮아.
어떡하냐고.
아,
그럼 <laughs> 버리면 되지.
서연아, 그거는
아직 안 익었는 것 같지?
뒤집어도.
아니야, 근데 여기 옆에가 너무 말랑말랑해.
이게 흰자는 약간 이게 이거랑 달라서.
노른자가
이건 뭐야? 만두?
만두 쪄야 되지. 좀 식어야 맛있지.
오, 귀여워.
아빠가 만두 찌는 거야?
다 쪘어, 이제.
네.
다 쪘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네. 서연아, 이리와.
네.
이거 제가 만든 지단이에요. 그렇게.
제가 처음으로 만들어본 지단, 제가
아니요, 들고 해야지.
<laughs>
처음으로 만들어본 지단입니다.
우리 서연이.
아이씨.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잠깐만. 나 눈 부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래, 고맙다. 너희들도 2025년도 잘 살아내거라.
네.
아이고.
엄마 아빠 늘 건강하시고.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래? <laughs> 드려.
이거 드리면 되나?
저는 그냥 한 번에 엄마 아빠 거 넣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두둑합니다.
예.
자기 거도 내 거, 내 거도 내 거.
그럴 것 같아서 저는 봉투를 하나만 샀어요.
저희 서연이가 준비한 거야.
언니, 저희는 언니의 아, 진짜?
어, 서연이가 준비.
생일 기념으로. 대박.
큰.
기념입니다.
알바 쌈짓돈이니까 큰 돈은 아니지.
진짜 최고다.
예.
나 우리 애들이 용돈 줬어요. 이거 우리 며느리가 우리 남편 준 거고요. 요건 나 준 거고요. 이거는 우리 딸이 알아서 봉투 두둑히 넣어줬어요.
나오고 찍히고 있어. 이게 배터리가 많이 빨리 나니까.
감사합니다.
시누이도 받았어요.
네, 받았어요.
걸.
걸?
개? 개?
걸.
걸.
걔 아니야?
개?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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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 걸이 맞아. 또 끝났다.
오, 끝.
또.
응, 끝났어. 삐.
띠.
아, 잘 놀았습니다.
아, 오늘 전 팀에
근데 니네가 이겼냐?
어?
20만 원 뺏겼어.
아, 맞습니다. 아우.
이럴 수가.